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대통령 관저 신축 여부 불씨, 합참 이전에 3천억 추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하야하고 제3지대 대통령 추천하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프레시안 기사를 보면은 한남동에 지금 대통령 관저를 마련하고 있는데 이게 임시거처가 아니냐, 이런 지금 의문이 나오고 있고, 대통령 관저 신축 여부도 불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합참 이전 비용만 3천억을 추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용산 한남동 공간 관저 사용으로 도미노처럼 밀려난 외교부 장관의 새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최소 24억 원의 예산이 추가로 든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이게 그냥 청와대에 있으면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국민 세금을 쓰지 못해서 안달이 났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왜 그런 겁니까 도대체. 네, 그리고 민주당 조정식 의원실에 따르면 외교부가 청와대 비서실장 공간을 외교부 장관 주거용 공간으로 리모델링 하기 위해 올해, 그러니까 과거 청와대 비서실장 공간을 외교부 장관 주거용 공간으로 리모델링하기 위해서 3억 5천만 원의 예산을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3억 5천. 이와 함께 청와대 경호처 별관을 외교부 장관 업무용 공간으로 리모델링하기 위해서 내년도 예산이 21억 7,400만 원이다라는 거예요. 21억 7,400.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24억 원의 예산이 추가로 든다라는 거예요. 이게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사용할 한남동 공간도 임시 거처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임시 거처. 그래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청문회에서 당시 당선인 신분이었던 윤석열 대통령이 한남동 외교부 장관 공간을 관저로 사용키로 결정한 것을 두고 일시적인 것으로 알고 있다. 네, 관저를 새로 지으면 옮기는 것으로 안다. 이렇게 밝힌 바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도들이 나왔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한남동 새 관저에서 용산 대통령실 관저로 출퇴근하더라도 경호비용, 교통통제비용이 매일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지금 878억 들여서 영빈관 신축하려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았죠. 네, 그리고 지금 국방부, 행안부, 경찰청 등에 배정된 예산을 306억 원가량을 전용해서 썼다라는 거죠. 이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거 국힘, 이준석, 안철수, 윤석열 부부가 책임져야 됩니다. 네, 그래서 또 이종섭 국방부 장관인 청문회 과정에서 합참 이전 비용을 3천억 가량으로 추산했다는 게 3천억. 이렇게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대통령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된 이유가 도대체 뭐냐? 네? 국민을 잘 살기 위해서 대통령이 된 거냐? 이게 뭐 때문에 대통령이 된 거냐라는 거죠. 이쯤 되면은 하야해야 합니다. 하야해야 되고 대통령 자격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제3지대에서 대통령을 추천해야 된다. 지금 사실상 이 책임이 안철수, 이준석, 그리고 국힘, 윤석열 부부에게 있는 거예요. 이거 책임 물어야 되고, 민주당은 아예 자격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정치 잘못해가지고 지금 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겁니다. 반사효과로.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도 자격이 없어요. 제3지대에서 진짜 국민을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추천해서 대통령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총선에서도 진짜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국민들이 추천해야 된다. 그래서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추천제, 그 사이트가 있어서 국민들이 계속 추천을 올려가지고 국민들의 여론을 모아가지고 진짜 이제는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속아서는 안 되고, 그리고 진짜 국민들의 세금을 피처럼 생각하고 국민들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그런 대통령이 나와야 된다. 이제는 윤석열 하야가 정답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